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이렇게 후기를 남기게 돼서 정말 영광인데요. 아, 이재훈 대표님께서 저를 좀 구해주신 은인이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후기를 남기게 되었습니다. 이공삼공 비즈니스 센터를 찾아뵙게 되어서 제가 원래 소매에서부터 시작해서 되게 어려운, 요새 경제가 되게 어렵잖아요. 그래서 어려움 많이 겪고 있었는데 지인의 소개로 이재훈 대표님을 소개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교육과정을 통해서 좀 더 세밀, 세밀하고 번창하게 되는 그런 교육을 받았는데, 이제 벌써 제가 교육에서 나온 지, 교육을 수료한 지 그, 근 세 달 정도가 돼가는데 벌써 매출이 조금씩 오르고 있는 게 보입니다. 아, 제가 지금 자료를 안 가지고 와서 조금 그렇긴 한데, 저는 이제 비즈니스 센터 이공삼공 그 센터를 너무 추천을 하고요. 그 교육과정 또한 너무 추천을 하, 해드리고 있습니다. 다른 분께서도 여러분께서도 같이 참여를 하셔서 좀 더 자신의 생활에 있어서 좀 더 열심히 활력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재훈 대표님 마지막으로 감사합니다.